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경마예상 부문 최우수 일 위, 네이버 대표 카페 승부경마 백두대간입니다. 이기는 경마를 향해 나아가는 길목에서 오늘도 여러분께 고배당의 행운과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 영상이 단 한 분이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경마를 바라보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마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스포츠, 그리고 모든 게임이 그렇듯 기본기를 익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경험이 많고 열정을 쏟아도 기초가 흔들리면 성장은 없습니다. 잘못된 습관은 결국 패턴이 되고 그 패턴은 결과를 지배합니다. 경마도 예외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경마를 두고 이렇게 묻습니다. 경마는 도박입니까? 아니면 레저입니까? 이 질문은 오래전부터 수많은 논쟁을 불러왔지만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평균적으로 잃으면 도박이고 따면 레저입니다. 결국 도박과 레저의 차이는 단 하나의 결과, 즉 수익과 손실의 경계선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경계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경마를 대하느냐, 얼마나 계획적으로 접근하느냐, 그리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느냐. 그것이 패배와 승리, 도박과 레저를 가르는 진짜 기준입니다. 경마는 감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게임입니다. 기본을 아는 사람은 변수를 통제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확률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끌어당깁니다. 그 첫걸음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내딛어 보려 합니다. 경마는 단순히 빠른 말이 이기는 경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순간의 판단, 호흡, 그리고 흐름을 읽어내는 지혜의 싸움입니다. 흔히들 단거리는 선행이 유리하고 장거리는 추입이 강하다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 오래된 통설은 지금도 통할까요? 서울과 부산 경마장에서 이 년 동안 치러진 삼천팔백팔십 개의 경주를 면밀히 분석한 결과 그 믿음은 절반의 진실에 불과했습니다. 이번 분석은 삼 위 안에 입상한 말들의 전개를 세밀하게 분류해 거리별 각질의 실제 성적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이백 미터와 이천삼백 미터처럼 표본이 적은 구간은 제외하고 모든 경주는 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초반부터 선두를 잡은 선행, 그 뒤를 바짝 따라가는 선입, 무리의 중심을 지킨 선추입, 뒤에서 기회를 엿본 추입, 맨 뒤에서 폭발적으로 올라온 바닥 추입, 그리고 경주 중반 강하게 치고 올라온 무빙. 이 여섯 가지 유형이 각 거리에서 어떻게 빛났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천 미터. 가장 짧은 거리답게 앞선 말들이 절대적으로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선행보다 선입이 더 많은 입상을 기록했습니다. 전체 입상마 천구백오십이 중 선행형이 삼십오 퍼센트, 선입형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해 두 유형이 전체의 칠십칠 퍼센트를 점유했지만 진짜 승자는 선행이 아닌 선입이었습니다. 이는 치열한 선두 싸움 속에서 선행마들이 스스로 무너지고 차분히 흐름을 읽던 선입마가 빈틈을 파고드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천이백 미터에서도 그 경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거리가 조금 늘어나자 선입마의 점유율은 사십 퍼센트로 더 높아졌고 선행은 이십팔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천삼백 미터에서는 선추입이 새롭게 부상했습니다. 선입이 여전히 가장 많았지만 선추입 그룹이 이십오 퍼센트로 선행마 이십사 퍼센트를 근소하게 앞질렀습니다. 거리가 늘어날수록 무리 속에서 페이스를 유지하며 후반을 준비한 말들이 빛을 발한 것입니다. 천사백 미터는 흥미로운 구간입니다. 추입 그룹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며 추입마의 존재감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선입마의 강세가 뚜렷했습니다. 선행도 통하고 추입도 통한다는 말이 있지만 실제로는 흐름을 읽는 선입형이 가장 안정적으로 경주를 지배했습니다. 천육백 미터에서는 또 다른 특징이 보였습니다. 무빙으로 입상한 말이 이십삼 두 삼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출발 후 첫 코너까지의 직선이 길기 때문에 초반이 다소 늦어도 중반 가속이 뛰어난 말이라면 충분히 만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순발력보다 리듬과 지구력의 조화가 성패를 갈랐습니다. 천칠백 미터는 통념이 완전히 깨진 거리였습니다. 첫 코너까지의 거리가 짧아 선행이 유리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지만 실제 결과는 달랐습니다. 선행그룹은 십칠 퍼센트에 불과했고 선입은 삼십육 퍼센트, 선추입 그룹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무빙으로 올라온 말들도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도전이 아니라 초반의 혼전 속에서 에너지를 아껴가며 중반 이후를 노리는 전략이 더욱 유효했음을 보여줍니다. 천팔백과 천구백 미터 구간에서도 선입과 선추입형의 우세는 지속됐습니다. 특히 이천 미터에서는 완전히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선두에서 뛰던 말보다 중간 이후에서 출발한 말들의 입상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지구력과 페이스 유지 능력이 승부의 관건이 되는 전형적인 장거리 패턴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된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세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단독 선행은 언제나 메리트가 있습니다. 만약 경주에서 단독으로 선행이 예상되고 그 말이 체력 안배를 잘할 수 있는 타입이라면 주저없이 베팅의 축으로 삼을 만합니다. 둘째, 전체적으로 가장 높은 입상률을 기록한 유형은 단연 선입입니다. 이천 미터를 제외한 모든 거리에서 선입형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곧 베팅 전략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단 선입마가 여러 마리 출전하는 경우엔 그중 누가 진짜 페이스를 주도할지 면밀히 봐야 합니다. 그러나 두세 마리 이내라면 통계적으로도 높은 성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거리가 늘어날수록 추입이 유리하다는 믿음은 현실과 다릅니다. 실제로 추입형의 입상 비율은 많아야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뒤에서 출발해 사 코너 이후 모든 말을 제치고 결승선을 통과하기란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최근 한국 경주마들의 전반적인 스피드가 향상되면서 단순한 체력보다는 경주 감각을 가진 말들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선두의 페이스를 읽고 그 흐름 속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 달릴 줄 아는 말들이 바로 지금의 주역입니다. 결국 경마는 속도의 싸움이 아니라 판단의 싸움입니다. 누가 초반에 혼전을 견디며 누가 마지막 직선에서 힘을 남겨두느냐, 그 차이가 곧 승패를 갈라놓습니다. 이번 분석이 보여준 결과는 명확합니다. 경마의 본질은 기다림이 아니라 그 흐름을 읽는 자의 경기라는 것입니다. 경주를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팬에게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미소 짓습니다. 경마를 하다 보면 점배당이 무너졌다고 해서 그 경주가 조작되었다고 단정 짓지 마십시오. 경마는 단 한 가지 변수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날의 기수 컨디션, 마필의 피로도, 코스 전개와 페이스 흐름 등의 모든 것이 맞물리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요인이 교차하는 것이 바로 경마입니다. 경마를 대할 때는 의심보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긍정적 시선을 가지십시오. 마필을 믿고 기수를 존중하며 조교사의 준비를 신뢰하는 마음이야말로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힘입니다. 흔들림 없는 신뢰는 판단의 중심을 세우고 결국 꾸준한 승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욕심은 경마의 가장 위험한 적입니다. 수익을 좇는 순간 시야는 좁아지고 냉정한 판단력은 흐려집니다. 그때부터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욕심이 커지는 만큼 비적중 확률은 치솟습니다. 단순한 원리지만 이보다 더 깊은 진리는 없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긴다면 여러분은 이미 반은 이긴 셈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경마 여정 속에 작지만 흔들리지 않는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절제, 분석, 냉정. 이 세 가지야말로 수많은 경주 속에서 여러분을 지켜주는 유일하고 확실한 무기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마 예상 최우수 일 위, 네이버 대표 카페 승부경마 백두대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십시오. 앞으로도 여러분의 판단에 깊이를 더해드릴 진짜 정보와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 그리고 냉철한 승부 감각이 언제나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